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나 여전히 부족하나 나를 품으신 주의 그 사랑 그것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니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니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여호수아 칠 장과 팔 장은 아이성의 이야기입니다. 아이성은 여리고 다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공격했던 성입니다. 아이성은 그렇게 큰 성이 아닙니다. 한 만 이천 명의 군대가 있었습니다. 만 이천 명의 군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별로 그렇게 큰 성이 아니기 때문에 여리고 비해서는 너무나 지극히 작은 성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보내지 않았어요. 한 삼천 명을 보내가지고 그들을 공격했습니다. 이 내용을 우리가 같이 보기를 원합니다. 칠 장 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수아가 여리고에서 사람을 베델 동쪽 벳아웬 곁에 있는 아이로 보내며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올라가서 그 땅을 정탐하라 하매 그 사람들이 올라가서 아이를 정탐하고 여호수아께로 돌아와 그에게 이르되 백성을 다 올라가게 하지 말고 이 삼천 명만 올라가서 아이를 치게 하소서. 그들은 소수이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하지 마소서 하므로 백성 중 삼천 명쯤 그리로 올라갔다가 아이 사람 앞에서 도망하니 아이 사람이 그들을 삼십육 명쯤 쳐 죽이고 성문 앞에서부터 스바림까지 쫓아 내려가는 비탈에서, 비탈에서 쳤으므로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된지라. 아, 여리고를 완전히 이겼고 아이성은 그보다 훨씬 더 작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보내지 않고 한 삼천 명을 보냈는데 거기에서 완전히 패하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모습. 왜? 그 원인은 아간에게 있었습니다. 아간이 여리고 성에 있었던 물건을 손댔거든요. 손대지 말고 완전히 완전히 없애버리라고, 완전히 부셔버리라고 하나님으로부터 그 명령을 받았는데 저주함을 받은 것이라고. 그런데 알고 보니까 거기에서 가지고 온 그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완전히 멸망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완전히 멸망하지 않고 삼십육 명쯤만 죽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크신 은혜였습니다. 아주 크신 은혜였어요. 그런데 그때 그들이 회개하고 이 죄를 발견했을 때 아간이 이 죄를, 발-, 죄를 지었다는 것을 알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을 의지하여 여호와의 음성을 듣고 여호와로 하여금 그 지도하심 따라 삼천 명이 아니라 삼만 명을 보내가지고 삼만 명을 보내가지고 만 이천 명의 군대를 완전히 이겨서 아이성을, 음, 아이성을 공격하여 거기에 있는 이제 물건을 하나님께서 그들이, 그들, 그들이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쓸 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거기에서는 가져가게끔 하나님의 은혜의 마음을 또 한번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살아야 되잖아요. Alright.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끝까지 은혜로 대하시는, 이스라엘을 대하시는 그 모습, 회개할 기회를 주시고 회개했을 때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그 최선을 다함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승리를 허락하시는 이 장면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기에서 몇 가지 예수님 안에 있는 내 자신을 생각할 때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 무엇을 하든지 우리 앞에 무슨 큰 일이 있든지 작은 일이 있든지 항상 기도로 준비하는, 기도의 마음으로 모든 것을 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모습이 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믿습니다. 과거에 아무리 무슨 승리를 하나님께서 주셨다고 해도 내가 기도로 하지 않았는데도 하나님께서 나의 가정에게 어느 정도 건강을 주시고 사업도 잘 되게 해주시고 뭐 여러 가지를 다 해주셨는데 그것을 당연히 여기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보세요. 예수님은 누가 그렇게 살 수가 있었겠습니까? 누가 하나님의 은혜를 당연히 생각하고 살 수 있는 그런 자격을 가졌습니까? 예수님이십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항상 항상 기도하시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광야에 들어가시기도 하고, 물론 세상으로 인하여 여러 가지 pressure에 있을 때 항상 아버지께 나아가 기도하시는 모습, 밤새우고 기도하시고 제자들을 선택하시는 모습, 밤새우고 기도하시고 새벽을 깨우면서 기도하시고 기도하시고 기도하시는 주님의 예배자의 삶. 예수님께서 그런 기도의 삶을, 그런 의지하는 삶을 사셔야 됐다면, 됐다면 우리는 하물며 우리는 더 기도의 삶을 사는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닙니까? 무슨 교만으로 기도 없이 우리가 이 삶을 살려고 하겠습니까? 주님을 의지하지 않고 기대지 않고 내 힘으로 무엇을 하려고 하겠습니까? 그런 착각하지 말고 최, 주, 최선을 다하여 일단 기도하고 최선을 다하여 주님의 힘을 입고 그 힘으로 최선을 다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당연한 것이죠. 그게 당연한 삶입니다. 숨을 쉬는 것 같이 매일마다 순간순간마다 주님을 의지하는 기도의 삶, 예배자의 삶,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입니다. 또한 완전히 없애기로, 완전히 없어질, 완전히 저주받은 그런 것에 손에, 손을 대지 맙시다. 물론 당연한 죄, 그렇죠? 죄의 유혹에 빠지지, 빠지지 않는 것은 그것은 당연한 것이고, 당연하지 않는 이 세상 자체도 보세요. 이 세상 자체, 좋은 것들이 많이 있지만 이 세상 전체도, 이 세상 전체도 어떤 면으로는 하나님 앞에서 저주를 받은 세상입니다. 순간적인 세상입니다. 영원하지 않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불로 다 모든 것이 없어질 것이라고 얘기해주고 있고, 사도 요한은 새 하늘과 새 땅이 있게 되는 것은 예전에 새, 예전의 하늘과 땅은 이제 없어지기 때문에 이제 새 하늘과 새 땅이 있을 것이라고 약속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새 하늘과 새 땅, 천국의 시민권자들입니다. 이 세상에 미련을 두지 맙시다. 이 세상에 내 마음을 묶이지 맙시다. 이 세상을 사용하되 하나님의 선물로서 사용하고 하나님께서 사랑해, 사랑의, 사랑을 표현해 주신 것으로 받아들이고 너무나 굳세게 붙잡지 않는, 순간적인 모든 것을 쉽게 내려놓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나의 마음의 모든 걱정거리들, 이 순간적인 이 세상에 묶여있는 것이라면은 다 주님 앞에 내려놓고 영원한 주님의 나라, 영원한 것 대하여 우리도 고민하고 노력을 하는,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주님께서 영생을, 영생을 바라보게끔 눈을 떠, 뜨게 해주셨으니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오늘 주님이 주시는 힘과 기쁨으로 최선을 다하는, 그리고 주님의 승리를 맛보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바 아버지, 이 세상 것의 유혹, 유혹으로, 유혹, 유혹을 통하여 넘어지지 않게 해주시옵고 마음을 너무나 많이 두지 않게 해주시기를 원하오며 이 세상 것을 사용하여 오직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게 해주시옵소서. 주님께 영광을 돌리게 해주시옵소서. 이 세상에 묶인 나의 삶, 나의 마음, 주님의 은혜로 그 은혜의 복음의 자유를 허락하셨는데, 허락하셨는데 그대로 우리가 살지 못하고 있는 것 주님 앞에 고백하오니 새로운 마음을 허락하사 영생을 바라보며 그 영생을 위하여 순간적인 것을 내려놓는, 순간적인 마음의 상처, 순간적인 걸림돌들 다 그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걸어가게끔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스러운 자유를 이 세상에 나타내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즐기는 하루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곁으로 날 이끄소서. 내 모든 것 다 드리며 주 음성 듣기 원하네. 나의 참 소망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주 사랑, 그 품 안에 나 안기 주님의 길로 인도하소서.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니 주님만을 더 알게 하소서. 주님만이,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니 주님만을 더 알게 하소서.